기존 순정 하이리무진보다 저희가 훨씬 티비도 큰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가 들어가고요. 천장에는 이제 은하, 은하수 스타일 조명 들어가고요. 벽면 쪽에 이제 보시면 이제 벤츠 스타일 송풍구가 들어가게 됩니다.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제 그 저희 스웨이드 마감을 해놔서 훨씬 더 고급스러움 보실 수 있습니다. 제일 자주 쓰시는 이제 앞뒤 이렇게 앞으로 움직이는 모드나 앞뒤 등받이까지 굳이 터치 패널을 이제 활성화를 안 시켜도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물리 버튼도 가지고 있습니다. 보통 시트 회전을 하게 되면 이제 안전벨트를 멜 곳이 없어서 이제 걱정을 하시는데, 저희는 시트 자체에 이 안전벨트가 독립으로 구성이 돼 있어서 시트를 백팔십 도 회전을 해도 이제 운행하시는데 전혀 이제 문제가 없습니다. 루프랑 이제 의전 시트와 대리석 바닥까지 포함된 이제 제품 구성이고요. 이 바닥은 이제 검은색과 흰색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.